내 삶의 황금기, 노년의 독립과 행복 찾기. 당신은 자녀를 위해 모든 것을 바치고 계신가요? 지금 이 순간에도 자녀들에게 생활비를 보내고 계신지요? 늙어서 믿을 건 돈도 가족도 아니었습니다. 진짜 나를 지켜준 건 단 세 가지였습니다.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우리나라 노인 빈곤층의 68%가 자녀 교육이나 결혼 자금으로 재산을 탕진했다고 합니다. 더 충격적인 사실은 자녀와 함께 사는 노인의 우울증 발병률이 독거노인보다 1.8배 높다는 연구 결과입니다. 이 내용의 주인공을 대신하여 성우 목소리로 얘기를 전합니다. 안녕하세요. 서울에서 30년간 성훈의 솟솟한 밥상이라는 한식당을 운영했던 김성훈입니다. 지금 제 나이는 67. 오늘은 제 인생에서 가장 큰 실수와 그 실수를 딛고 일어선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180도 바꿀 수 있는 이야기가 될 것입니다. 부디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영광의 시절. 25년 전, 저는 서울 종로에서 가장 핫한 한식당을 운영했습니다. 월 매출 1억, 순수익은 3천만 원을 훌쩍 넘었죠. 정치인, 연예인, 기업 임원들이 단골이었습니다. 가게 앞에는 늘 긴 줄이 늘어섰고 예약은 항상 2주 전에 해야 했습니다. 성훈 씨, 이 음식은 예술이야. 이런 맛은 서울에서 당신 가게에서만 맛볼 수 있어. 이런 칭찬을 들을 때마다 가슴이 뿌듯했습니다. 어릴 적 시골에서 맨손으로 상경해 식당 보조부터 시작했던 제가 이룬 성공이었으니까요. 그때 저에겐 부인과 두 자녀가 있었습니다. 대학교 1학년인 딸 지영이와 고등학교 3학년인 아들 지훈이. 두 아이는 모두 공부를 곧잘 했습니다. 특히 지영이는 미술에 천부적인 재능이 있었고 지훈이는 수학 올림피아드에서 전국 2등을 할 정도로 머리가 좋았습니다. 아내는 늘 말했습니다. 여보, 우리 아이들 재능이 아까워. 한국에서는 한계가 있어. 그러던 어느 날 지영이가 대학 교수님의 추천으로 미국 아트스쿨에 장학금을 받을 기회가 생겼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 지훈이도 미국 명문대 수학과 조기 입학 제안을 받았죠. 가슴이 떨렸습니다. 제가 평생 꿈꿔온 일이었으니까요. 내 자식들은 나보다 더 넓은 세상을 보게 하리라. 늘 그렇게 다짐했었습니다. 망설임 없이 두 아이의 유학을 결정했습니다. 아내도 아이들과 함께 미국으로 떠났습니다. 처음에는 1년만 함께 있다가 돌아올 예정이었지만 아이들이 적응하는 데 어려움을 겪는다며 계속 함께 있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성훈 씨, 지금이 아이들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시기예요. 제가 곁에서 도와줘야 해요. 그렇게 저는 한국에 홀로 남았습니다. 매달 미국으로 1,000만 원씩 송금했습니다. 학비, 생활비, 아파트 렌트비까지. 처음에는 가게 수익으로 충당할 수 있었습니다. 아빠, 내가 장학금 받았어요. 지훈이 수학 경시대회에서 또 상 탔대요. 이런 소식을 들을 때면 모든 고단함이 눈 녹듯 사라졌습니다. 텅 빈 집에 혼자 있는 외로움도 잊을 수 있었죠. 하지만 2008년 금융위기가 닥쳤습니다. 단골 손님들이 하나둘 발길을 끊었고 매출은 급감했습니다. 그래도 매달 1,000만 원은 보내야 했습니다. 여보, 지영이가 대학원 진학하려면 추가 학비가 필요해요. 아빠, 인턴십 기회가 생겼는데 당분간 수입이 없을 것 같아요. 저는 가게를 담보로 대출을 받았습니다. 집도 담보로 잡혔습니다. 식당 메뉴를 줄이고 직원도 줄였습니다. 밤늦게까지 혼자 주방을 지키며 버텼습니다. 가끔 밤에 혼자 소주를 마시며 가족 사진을 보곤 했습니다. 벌써 5년이 흘렀습니다. 아이들은 화상통화에서 점점 말투가 달라졌고 한국어보다 영어가 더 편해 보였습니다. 아버지, I miss you 라고 말하는 딸의 목소리에 눈물이 났습니다. 친구들은 말했습니다. 성훈아, 너무 무리하는 거 아니냐? 너도 이제 나이가 있잖아. 하지만 저는 괜찮다고 아이들이 성공하면 모든 게 보상받을 거라고 믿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가슴에 심한 통증이 찾아왔습니다. 구급차에 실려 병원에 갔고 의사는 과로로 인한 심근경색이라고 했습니다. 죽을 고비를 넘겼습니다. 병실에 누워 천장만 바라보는데 문득 깨달았습니다. 내가 지금 뭘 하고 있는 거지? 10년 동안 가족의 얼굴도 제대로 보지 못했습니다. 건강은 망가졌고 사업은 기울었습니다. 그런데 더 충격적인 소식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퇴원 후 딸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아빠, 제가 여기서 취직했어요. 그리고 남자친구와 결혼하기로 했어요. 미국에 정착할 거예요. 아들도 비슷한 소식을 전했습니다. 아버지, 저도 좋은 회사에 취직했어요. 당분간 한국에 돌아갈 계획은 없어요. 가슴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아내는 뜸을 들이다 말했습니다. 여보, 저도 이제 미국에서 살려고 해요. 아이들 곁에 있어야 할 것 같아요. 이혼하는 게 서로에게 좋을 것 같아요. 그때 저는 진실을 깨달았습니다. 제가 그토록 희생했던 가족은 이미 제 곁을 떠난 지 오래였던 겁니다.
단지 경제적 지원자로만 남아 있었던 거죠. 병실에서 울고 또 울었습니다. 바닥에서 마주한 진실. 모든 것을 잃은 느낌이었습니다. 병원비까지 겹치면서 가게는 결국 경매로 넘어갔습니다. 30년간 일군 성훈의 솟솟한 밥상은 다른 사람의 손에 넘어갔죠. 집도 은행에 넘기고 월세 원룸으로 옮겼습니다. 어느 날 아침 거울을 보는데 백발이 된 제 모습이 낯설었습니다. 언제 이렇게 늙었지? 58배 나이에 빈털터리가 되었습니다. 수중에 남은 돈은 3천만 원. 이혼 위자료로 받은 돈이 전부였습니다. 김 사장, 어디 아프세요? 동네 슈퍼주인 할머니의 말이 귓가에 맴돌았습니다. 예전에는 당당했던 제가 이제는 고개를 푹 숙이고 다니는 모습이 되었나 봅니다. 내가 뭘 위해 이렇게 살았지? 밤마다 이런 생각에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술로 밤을 지새우는 날이 많아졌고 건강은 더 나빠졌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다시 심장에 통증이 찾아왔습니다. 이번에는 더 심각했습니다. 응급실로 실려가 중환자실에 일주일을 누워 있었습니다. 할아버지, 이대로 가시면 1년을 못 버팁니다. 젊은 의사의 말이 충격으로 다가왔습니다. 아직 60도 안 됐는데 할아버지라니. 하지만 사실이었습니다. 저는 노인이 되어 있었고 죽음 앞에 놓여 있었습니다. 운명의 만남. 병실 옆자리에는 74세 박노인이 계셨습니다. 은퇴한 중학교 교장 선생님이셨죠. 그분도 심장 수술을 받은 상태였습니다. 처음엔 말없이 지냈지만 점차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놀랍게도 그분도 비슷한 경험을 하셨더군요. 나도 세 자녀 모두 미국에 보냈네. 은퇴 후 찾아가 함께 살려고 했는데 3개월 만에 돌아왔어. 내 자리가 없더군. 박 선생님은 쓴웃음을 지으셨습니다. 그런데 말이야, 김 선생. 돌아와서 오히려 해방됐다네. 그때부터 내 인생을 살기 시작했지. 그 말이 제 가슴을 울렸습니다. 어떻게? 다시 시작하셨나요? 간단해. 나를 위한 삶을 살기로 했지. 평생 학생들 가르치면서 나만의 취미도 없었어. 그래서 도자기를 배웠지. 지금은 동네 복지관에서 노인들에게 도자기를 가르치고 있네. 월급은 많지 않지만 내 삶의 의미를 찾았어. 박 선생님은 병실에서도 스케치북에 그림을 그리곤 하셨습니다. 이상하게도 그분의 얼굴은 환하게 빛났습니다.
아픈 몸이지만 생기가 넘쳤어요. 김 선생도 요리사라며 그 재능을 다시 살릴 수 있을 거야. 퇴원 후에도 박 선생님과 연락을 주고받았습니다. 그분의 권유로 동네 복지관을 찾았죠. 거기서 노인 대상 요리 교실 강사를 구한다는 공고를 봤습니다. 주 3회 월 80만 원. 망설였습니다. 한때 월 수천만 원을 벌던 제가 이런 일을? 하지만 다른 선택지가 없었습니다. 면접을 보러 갔습니다. 김 선생님이 그 유명한 성훈의 솟솟한 밥상 주인이셨군요. 영광입니다. 언제부터 시작하실 수 있나요? 복지관 담당자는 제 경력을 보고 놀라워했습니다. 오히려 제가 부끄러웠습니다. 이렇게 몰락한 모습으로 서 있는 제가 첫 수업 날 떨리는 마음으로 교실에 들어섰습니다. 6명의 할머니와 4명의 할아버지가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저는 김성훈입니다. 오늘부터 여러분과 함께 요리를 배울 예정입니다. 첫 수업 메뉴는 간단한 들깨 수제비였습니다. 예전처럼 화려한 음식이 아니라 적은 비용으로 영양가 높은 한 끼를 만드는 방법을 가르쳤습니다. 선생님, 이거 참 맛있네요. 우리 손주가 좋아할 것 같아요. 한 할머니의 말씀에 가슴이 따뜻해졌습니다. 오랜만에 느껴보는 보람이었습니다. 주 3회 수업이 늘어 주 5회가 되었고 수강생도 20명으로 늘었습니다. 저는 그들에게 요리를 가르쳤고 그들은 저에게 삶의 지혜를 나눠주셨습니다. 김 선생, 우리도 다 비슷해요. 자식들 키우다 보니 어느새 늙어 있더라고요. 이제는 우리 자신을 위해 살아야죠. 이 말에 깊이 공감했습니다. 저는 점점 미소 짓는 일이 많아졌습니다. 황금기 식탁의 시작. 6개월이 지났을 때 한 수강생께서 제안을 하셨습니다. 선생님, 우리가 배운 요리로 작은 식당을 열면 어떨까요? 복지관 한켠에 빈 공간이 있잖아요. 혼자 사는 노인들이 함께 모여 식사할 수 있는 공간으로요. 처음에는 엉뚱한 생각이라 여겼습니다. 그러나 수강생들의 열정이 저를 움직였습니다. 복지관 측에 이야기했더니 의외로 긍정적인 반응이었습니다. 황금기 식탁이라고 이름 지어요. 우리 인생의 황금기를 함께 나누는 곳이라는 뜻으로요. 이종석 할아버지의 제안이었습니다. 은퇴한 광고회사 대표님이셨죠. 복지관의 지원으로 작은 공간이 마련됐습니다. 주방 기구는 제가 남은 돈으로 구입했고 테이블과 의자는 구청에서 지원받았습니다.
메뉴는 단 3가지. 그날그날 시장에서 저렴하게 구할 수 있는 재료로 만드는 건강식이었습니다. 개업 첫날 10명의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대부분 혼자 사는 노인분들이었죠. 한 그릇에 3,500원, 원가만 받는 가격이었습니다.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이 가격에 먹을 수 있다니. 손님들의 얼굴에 웃음꽃이 피었습니다. 조리는 제가 담당하고 수강생들이 돌아가며 서빙과 설거지를 도왔습니다. 수익은 많지 않았지만 모두가 즐거웠습니다. 한 달이 지나자 손님이 20명으로 늘었고 두 달 후에는 점심시간에 자리가 모자랄 정도였습니다. 지역 신문에 소개되기도 했죠. 독거노인들의 외로움을 달래주는 황금기 식탁, 은퇴한 유명 셰프가 운영하는 특별한 공간. 기사를 본 지역 기업의 후원도 이어졌습니다. 식재료를 지원해 주거나 주방 기구를 새 것으로 교체해 주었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저와 수강생들, 그리고 손님들 사이에 새로운 가족 같은 유대감이 형성됐다는 점입니다. 함께 웃고 함께 고민을 나누는 공동체가 생겨난 것이죠. 이제 집에 가도 외롭지 않아요. 내일 또 여러분을 만날 생각을 하니 마음이 따뜻해집니다. 이런 말을 들을 때마다 제 선택이 옳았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은행 계좌의 숫자는 예전만 못했지만 제 마음은 그 어느 때보다 부자였습니다. 성장하는 황금기 식탁. 황금기 식탁이 문을 연 지 1년이 지났습니다. 이제는 점심뿐 아니라 저녁 식사도 제공하게 되었습니다. 손님은 하루 평균 50명. 대부분 독거노인이었지만 젊은 손님들도 찾아오기 시작했습니다. 이곳의 음식은 정성이 다릅니다. 할머니가 해주시던 맛이에요. 20대 직장인의 말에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제가 잊고 있던 제 요리의 본질을 다시 찾은 것 같았습니다. 화려한 장식이나 비싼 재료가 아니라 정성과 따뜻함이 담긴 음식. 그것이 진짜 요리였습니다. 복지관에서는 더 넓은 공간을 제공해 주었고 구청에서는 일자리 창출 사업으로 지원금도 받게 되었습니다. 이제 황금기 식탁은 단순한 식당이 아니라 노인들의 커뮤니티 공간이 되었습니다. 김 선생님, 덕분에 내 인생의 황금기를 찾았어요. 한 할머니의 말씀이 저를 행복하게 했습니다. 저도 모르게 눈물이 나왔습니다. 놀라운 일은 제 건강도 점점 좋아졌다는 것입니다. 의사는 기적이라고 했습니다. 매일 아침 일찍 시장에 가고 종일 서서 요리하는 일이 오히려 제 몸에 활력을 불어넣었습니다.
약도 줄었고 술도 끊었습니다. 무엇보다 달라진 건 제 마음이었습니다. 더 이상 과거에 연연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며 오늘도 좋은 하루라고 다짐했습니다. 2년이 지났을 때 뜻밖의 제안이 들어왔습니다. 지역 케이블 TV에서 황금기 식탁을 다큐멘터리로 만들고 싶다는 것이었습니다. 은퇴 세대의 새로운 도전을 담은 프로그램입니다. 김 선생님의 이야기가 많은 분들에게 희망이 될 거예요. 방송이 나간 후 전국에서 문의 전화가 쏟아졌습니다. 다른 지역에서도 황금기 식탁 같은 공간을 만들고 싶다는 제안이었습니다. 저는 고민 끝에 황금기 식탁 매뉴얼을 만들었습니다. 요리법부터 운영 노하우까지 모든 것을 담았죠. 무료로 공유했습니다. 돈을 벌기보다는 더 많은 노인들이 제가 경험한 행복을 느끼길 바랐습니다. 그렇게 서울, 부산, 대구, 광주 등 전국 각지에 황금기 식탁이 생겨났습니다. 각자의 지역 특색을 살린 메뉴로 독거노인들의 외로움을 달래주는 공간이 된 것이죠. 성훈 씨는 노인 복지의 새 모델을 만들었어요. 시장이 직접 찾아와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저는 쑥스러워 웃기만 했습니다. 대한민국 노인복지 발전에 기여한 공로로 표창장도 받았습니다. 제 이름 석자가 다시 세상에 알려졌습니다. 이번에는 대박 식당 사장이 아니라 노인들에게 희망을 주는 사람으로요. 자녀와의 재회. 성공 소식을 들었는지 3년 만에 딸 지영이가 연락해 왔습니다. 아빠, 미국에서 뉴스 보고 깜짝 놀랐어요. 정말 자랑스러워요. 딸의 말에 복잡한 감정이 밀려왔습니다. 기쁨, 서운함, 그리고 담담함이 뒤섞였습니다. 지영아, 잘 지내니? 건강하면 다행이구나. 예전 같았으면 원망의 말부터 나왔을 텐데 이상하게도 마음이 편안했습니다. 더 이상 그들에게 기대거나 의존하지 않아도 된다는 자신감이 생겼으니까요. 한 달 후 딸이 한국을 방문했습니다. 손자도 함께였죠. 처음 만나는 3살배기 손자를 보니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아빠, 정말 달라지셨어요. 얼굴에 생기가 넘쳐요. 딸과 차분하게 대화를 나눴습니다. 서로의 잘못을 탓하기보다는 각자의 선택을 인정하기로 했습니다. 이제 저는 딸에게 경제적 도움을 바라지 않았고, 딸도 제게 무언가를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건강한 거리를 유지한 채 서로를 존중하는 관계가 되었습니다.
아들 지훈이도 1년에 한 번씩 연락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전히 미국에 살고 있지만 이제는 서로의 안부를 물을 수 있는 사이가 되었습니다. 전 아내와도 가끔 이메일을 주고받습니다. 그녀는 미국에서 재혼했고 새로운 삶을 살고 있다고 합니다. 미움도 원망도 이제는 사라졌습니다. 모두가 각자의 행복을 찾아간 것뿐이니까요. 올해로 제 나이 70이 되었습니다. 황금기 식탁은 전국에 32개 지점이 생겼고 저는 이제 후배 셰프들을 양성하는 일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노년의 삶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이것이 제가 강연에서 항상 하는 말입니다. 은퇴한 분들을 대상으로 한 특강 요청이 많아져서 한 달에 두세 번은 전국을 다니며 제 경험을 나누고 있습니다. 지금 제 삶은 그 어느 때보다 풍요롭습니다. 경제적으로는 예전만 못하지만 마음은 더없이 부자가 되었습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면 설렘이 있습니다. 오늘은 또 어떤 사람들을 만나고 어떤 이야기를 나눌까 하는 기대감이요. 건강도 좋아졌습니다. 아침마다 공원에서 태극권을 배우기 시작했는데 이제는 저도 다른 분들을 가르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한 몸, 한 마음이라는 말처럼 몸과 마음이 함께 건강해졌습니다. 작은 원룸에서 시작했지만 이제는 작은 아파트를 마련했습니다. 화분을 가꾸는 취미도 생겼고 주말에는 등산도 다닙니다. 혼자 있는 시간도 이제는 외롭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시간이 소중합니다. 지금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신 분들 중에는 저와 비슷한 상황에 계신 분들이 많을 겁니다. 자녀를 위해 모든 것을 바쳤는데 막상 노년이 되니 외롭고 버거운 현실을 마주하신 분들 말입니다. 여러분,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인생은 언제든 새롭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제가 60대 후반에 찾은 행복처럼 여러분도 자신만의 황금기를 찾으실 수 있습니다. 첫째, 자녀에 대한 집착에서 벗어나세요. 자녀는 자녀의 삶이 있고 여러분은 여러분의 삶이 있습니다. 경제적으로든 정서적으로든 독립은 양쪽 모두에게 필요합니다. 둘째, 건강을 챙기세요. 작은 산책부터 시작해보세요. 규칙적인 식사와 충분한 수면. 이것이 행복의 기본입니다. 셋째, 새로운 관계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동네 복지관, 경로당, 문화센터 등에서 같은 관심사를 가진 친구들을 만나보세요. 함께 웃고 이야기 나누는 시간이 약보다 효과적입니다. 넷째, 작은 취미를 가지세요. 글쓰기, 그림 그리기, 노래 부르기. 무엇이든 좋습니다. 그것이 여러분의 하루를 풍요롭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다섯째, 나눔을 실천하세요. 여러분의 경험과 지혜는 누군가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봉사활동을 통해 자신의 가치를 다시 한번 확인하세요. 마지막으로 자신을 사랑하세요. 거울을 보며 나는 소중한 사람이야 라고 매일 말해보세요. 스스로를 존중할 때 다른 이들도 여러분을 존중합니다. 여러분의 인생은 지금부터가 진짜 황금기입니다. 두려워 말고 한 걸음 내딛어 보세요. 그 용기가 여러분의 삶을 완전히 바꿔놓을 것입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작은 위로와 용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는 각자의 방식으로 행복을 찾아갈 자격이 있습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합니다. 진정한 나이는 마음가짐으로 결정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이야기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어떤 어려움을 겪고 계신지 또는 어떻게 극복하셨는지 여러분의 경험이 또 다른 누군가에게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노후지혜 나이테는 여러분과 함께 성장하는 채널이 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